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요새 지금 5시 한 25분? 5시 조금 반도 안 됐거든요. 해가 제가 올 때까지만 해도 밝았는데 여기 도착하자마자 20분 만에 <laughs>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차는 정말 괜찮은 차량이니까 영상에 조금 어둡게 나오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식 4만 km 정도 주행한 프리미엄 모델이에요. 2.49 익스테리어 팩도 들어가 있으면서 키로수 49,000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가격은 1,450만 원입니다. 자, 얘는 지금 광택도 다 끝나서 차가 이제 여기 외부긴 하지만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다 이렇게 새 차량 청소를 해주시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익스테리어 패키지라고 해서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면은 여기죠. 현대의 full LED 시스템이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호박등이 아니라 이렇게 HID 하얀색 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요. 데이라이트, 이게 지금 보더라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죠. 밑에 쪽으로 보게 되면 저기 안쪽에 저렇게 깜빡깜빡 깜빡 하는 거, 이게 지금 제가 HID 그 상향등까지 다 켜놓은 거거든요. 엄청 시야가 엄청 길어요. 저기까지 다 보여요. 그래서 얘가 진짜 잘 만들었어요. 고장도 진짜 안 나고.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얘가 약간 쥐색도 보이고 약간 블루 펄이 들어가 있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게 참 제가 좋아하는 색상인데 이게 <clears throat> 쥐색과 블루가 합쳐져 있는 그런 느낌? 되게 유니크하죠? 아, 저만 그럴까요? 그럴 수도 있죠. 열선은 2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도 넉넉하고요. 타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만족도 높은 시트. 제가 이게 진짜 이 시트가 되게 투박해 보이지만 엄청 편해요. 엄청 편하고, 뭐 전동 시트 전체적으로 이제 블랙이긴 하지만 이 시트 한번 타보시면 허리 배김이 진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신기하다고 생각하는 시트가 닛산의 알티마의 무중력 시트랑 얘, 그리고 렉서스, 벤츠는 S클래스 타봐도 막 너무 꿀렁꿀렁한 그 정도인데 제네시스보다 좋다고 저는 생각 좀 들긴 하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실내 들어와서 한번 실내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여기는 이제 아날로그식의 멀티미디어. 아, 날씨가 이제 춥습니다. 얘는 근데 진짜 여러분들 사셔서 고생하시는 분들 진짜 없고, 뭐 솔직히 막 특별한 것도 없고 문제도 없고, 정말 괜찮은, 진짜 뭐랄까요, 저희가 정말 많이 팔아본 제품들 중에서 만족도도 참 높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은 1,400만 원대라서 이제 떨어지로 다 떨어졌고, 키로수는 49,000km입니다. 키로수 정말 짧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EPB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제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이쪽에 12V 잭 USB, 그리고 이제 열선 이렇게. 아우, 추우니까 이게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17년식이라서 여기 후측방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전동조일 사이드미러, 아이고 이런 것까지 설명할 건 아니지만 뭐 옵션은 2.4라서 3.0에 비해서는 연비가 좋고 세금이 좀 덜 나가는 그런 장점은 있지만, 뭐 단점으로는 익스클루시브 이런 애들보다는 조금 옵션이 한두 개는 빠지지만, 그래도 이 정도 열선, 통풍, 뭐 EPB, 뭐 크루즈 이 정도 다 갖추고 있으면 이 정도에서는 여러분들 키로수만 보고, 키로수 깡패니까 키로수만 보고 갈 수 있는 차, 바로 그랜저 IG 2.4 모델 프리미엄 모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저희가 수원에서 보일 수가 있고요. 약간 블루 펄이 들어가 있는 블루 라인의 모양이라고 좀 보시면 좋고, 지금 이제 약간 어두울 때 보셔서 이제 그 색상에 대한 선명도가 아직 잘 못 보시, 저희가 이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색상 캡처해 가지고 보내드리니까, 뭐 어두울 때 보면 그냥 검정 색깔로 보이고요. 근데 이제 밝을 때 보면 약간 푸른빛이 도는 로얄 블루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량에 관련된 세부 사항 밑에 하단 링크와 옆에는 표를 참조해 주시고 위쪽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다음번에도 괜찮은 차량 찾아뵐 거예요. 항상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